반갑습니다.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입니다. 정말 푸르르죠, 여러분들. 크, 잔디가 그냥 막 푸르푸르타이 막 전원주택에서 지금이 제일 이쁠 시기가 아닌가라는 구독돌이 생각을 합니다. 일단 앞쪽에 토지가 이백 평이 넘고 뒤쪽에 주택지도 이백 평이 조금 안 됩니다. 예, 자세한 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예, 두 개를 동시에 구입이 가능하고 각각 구입이 가능합니다. 예, 나는 집만 사고 싶다. 아니, 나는 땅만 사고 싶다. 다 가능합니다. 예, 도로까지도 확보가 확실하게 되어 있는 전원주택을 지금부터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산 거의 삼분의 이 지점에 있기 때문에 내려다 보이는 뷰가 좋아요. 이 동네 들어오면서 예, 정말로 이 청정지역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울산에 계신 분들이나 뭐 전국에 계신 분들 벌써 이제 옥수수가 끝물인데 여기는 아직도 옥수수가 끝물이 아니에요. 한창 연그러 가고 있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주변에 한번 둘러보시면 눈이 힐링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서면 내와리 지목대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면적은 백구십 평, 건축 면적은 이십팔 평입니다. 태어난 날짜는요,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구일 날 태어났고요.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요 집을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정원처럼 꾸며진 이 부분만 따로 구입이 가능하고요. 예, 지금 저는 여러분들 매매가는 이 집만의 매매가를 여러분께 보여드린 겁니다. 일단 집하고 마당하고 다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옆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갖고 여기 길이 되어 있습니다. 이래 갖고 요 위에까지 딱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집 옆쪽으로 계곡이 쫄쫄쫄쫄 흘러 내려갑니다. 예, 그리고 단차를 여기서 요 위에는 한 이 미터를 더 주고 집을 지어 놨습니다. 그러게 여기 정원을 보시면은 정말로 잘 가꿔져 있어요. 마을에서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렇게 쫙 들어올 수가 있어요. 정원 진짜 잘 가꿔놨죠. 음, 꽃 이쁘다. 이쁜 꽃들 진짜 많네. 자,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정원을 제가 먼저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이 정원만 따로 구입을 하셔서 집을 짓고 사셔도 되고요. 위쪽에 집만 또 구입을 하셔도 되고, 뭐 전체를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이야, 이렇게 들어가 볼까요? 어이구야, 이쁘다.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제가.
자, 요렇게 정원이 잘 가꿔져 있어요. 하하하하하하 웃고 있네. 자, 요렇게 이제 올라갑니다. 짜잔. 동네 한번 비춰드리고 이제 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자, 뒤쪽에서 쓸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죠. 자, 이 집은 화목 보일러랑, 예, 보일러 두 개 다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하시고, 여기 물도 뒤에 딱 빠지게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도 제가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전월 생활하기엔 딱이죠, 여러분들. 이게 빗물 저금통이라고 해서 위에서 내려오는 물을 모아갖고 허드렛 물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두신 겁니다. 자, 이렇게 엘피지 가스 사용하고 있어요. 자, 뒤쪽하고 옆쪽하고 다 둘러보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석축을 이렇게 이쁘게 싸가지고, 예, 그동안 잘 가꿔 두셔가지고 잘 어우러져 있어요. 자연하고. 야외에서 쓰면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고, 야외 화장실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야외 화장실. 자, 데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올라갑니다. 자, 자, 문을 열고 이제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좌우로 나눠집니다. 예, 제가 이제 우측 먼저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거실 통유리를 해갖고 잘 되어 있죠. 제가 지금 불 안 켠 거예요. 자, 주방 이렇게 주방도 이렇게 보시고 주방 옆쪽으로 미니 다용도실 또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다락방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되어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제가 따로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불 한번 다 켜봐 드릴까요? 자, 다 켰습니다. 이쁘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방, 그 다음에 여기 욕실, 또 방 하나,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개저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다 보여드렸네요. 자, 불 한번 다 꺼볼게요. 자, 이렇게 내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뭐 그냥 바로 오셔서 바로 생활하면 되고요. 예. 주인분께서 워낙 야물고, 예, 꼼꼼하고 바지런하세요. 그래갖고 관리를 잘 해놨다는 거 여러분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셨을 겁니다. 자, 정원하고 집하고 잘 어우러지고, 그 다음에 자연환경하고 너무 조화가 잘 된, 예, 전원주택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이렇게 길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